일반적으로 암은 인간의 신체 중 어느 부위에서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인종, 국가, 성별, 나이, 생활습관, 식이습관 등에 따라서 다양한 부위의 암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에 발표된 중앙암등록본부의 자료에 의하면 이천이십 년 한국인에게 가장 많이 발생한 암은 갑상선암으로 나타났으며 이어서 폐암, 대장암, 위암, 유방암, 전립선암, 간암, 췌장암, 담낭 및 기타 담도암, 신장암 순이었습니다. 남자의 경우 폐암이 가장 많이 발생하였으며 다음으로 위암, 전립선암, 대장암, 간암, 갑상선암, 췌장암, 신장암, 담낭 및 기타 담도암, 방광암 순이었습니다. 여자의 경우 유방암, 갑상선암, 대장암, 폐암, 위암, 췌장암, 간암, 자궁체부암, 담낭 및 기타 담도암, 자궁경부암 순이었습니다. 암으로 인해 나타나는 징후와 증상은 암의 종류, 크기와 위치에 따라 다양합니다. 암으로 인한 증상과 징후는 암 조직 자체의 영향, 주위의 장기와 구조물에 영향을 줄 때 생깁니다. 또한 암이 몸의 다른 부위로 전이가 된다면 징후와 증상은 매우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암의 초기 단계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증상이 특이하지 않기 때문에 다른 질환과의 구분도 어렵습니다. 그러나 암이 자라면서 주위의 기관, 구조물, 혈관, 신경을 압박하게 되며 여러 징후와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좁은 공간에 있으며 주위에 복잡한 기관이 많은 뇌하수체에 생긴 암 같은 경우는 작은 경우라도 그 증세와 징후가 빨리 나타납니다. 그러나 췌장, 대장, 위장처럼 넓은 복강에 있으며 주위에 복잡한 장기나 기관이 없는 곳에서 생긴 암은 상당히 큰 크기로 자랄 때까지 특별한 증세와 징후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또한 암이 피부 가까이에서 커진다면 덩어리로 만져질 수도 있습니다. 암이 커지면서 나타나는 증상으로는 변비처럼 장기 내강을 막아서 생기는 증상도 있고 췌장암과 담도암처럼 담관을 막아 황달 등의 징후를 보이기도 합니다. 폐암 등은 기관지를 자극하여 기침을 유발합니다. 또 암이 신경, 혈관을 누르거나 뼈 등으로 전이가 생긴 경우는 통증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위암과 대장암처럼 암의 성장으로 조직에서 출혈을 하는 경우 혈변과 빈혈, 폐암은 객혈, 방광암에서는 혈뇨 등이 생기게 됩니다. 암은 또한 체중 감소, 발열, 피로, 전신쇠약, 식욕저하 등의 전신적인 증상을 만듭니다. 이는 암세포에서 만들어진 물질들이 혈관을 통해 전신으로 퍼지며 신체 대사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다. 또한 암은 여러 면역 기능에도 영향을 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암에 대해 유익한 정보를 계속 확인하세요.